우진은 종배로 들어가기보다는 차라리 이 가격에 오면은 사는 게 좋아요. 이십일선 닿을 때. 왜 그러냐면 보통 주식이 크게 가려고 하면요, 정배열의 형태로 만들어진 상태에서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아직 정배열의 상태가 아닌 거고, 물론 쏘면서 정배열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바로 다이렉트로 쏘면서 정배열로 그냥 억지로 만들어 버리고 위에서 한 번 더 눌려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있어요. 근데 안정적인 매매를 하시려면 여러분들 이 백십일 선을 여기 위로 끌어다 올리고 이십일 선을 맞추면서 횡보를 시키면서 요렇게 정배열을 만드는 형태를 만든 다음에 움직일 확률이 높단 말이지. 자, 그러면 이평선으로 봤을 때도 이런 형태가 유리하고, 어, 파동으로 봤을 때도 에이비씨 파동이 나왔고, 거기에 대한 피보나치의 되돌림을 돌려보면 여기는 영 점 오 구간이다 말이죠. 영 점 오 구간이죠. 오십 퍼센트 되돌림. 오십 퍼센트 되돌림 오면은 제가 뭐라 했나요? 일단 조정 한번 주고 나서 그 다음에 슈팅을 들어 올린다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바로 가는 경우도 있겠죠. 정말 힘이 세다면, 뭔가 특이한 이슈가 있다면. 하지만 높은 확률에다가 베팅을 하는 게 맞으시기 때문에, 어, 우진엔텍은 차라리 바로 가면 놓친다 하더라도, 어, 저는 구천삼백 원 라인에서 얘를 캐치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은 조금 이룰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진이었습니다.